이요. 오늘은요, 제가 학원을 갔다 왔는데 별로 할 게 없어서 제가 지금까지 만든 액괴 소개 영상을 해볼 거예요. 음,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이거는 제 출처예요. 음, 아무것도 안 보고 했어요. 그래서 제 출처 같고요. 이거 마시멜, 제가 지은 이름 마시멜로우 액괴라고 지었어요. 그냥 색깔이 마시멜로우 같고, 아, 마시멜로우 탱탱 액괴, 탱글탱글해요. 탱탱 액괴 마시멜로우. 이거 손에도 전혀 묻지 않고요. 어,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그건 아니야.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아주 간단한데, 아, 간단하지 않아요. 어, 약간 어려워요. 어, 우선은 그 아이클레이 다 우려주고, 네, 다 우려줍니다. 걸쭉해질 때까지. 그 다음에는 거기에다가 물풀을 음, 넣어주고요. 거기에다가 진짜 액괴를 넣어서 풀어주고, 풀어줍니다. 풀어준 다음에 그 진짜 액괴를 다시 꺼내주고, 거기, 아니, 꺼내주지 말고 그냥 계속하고, 달라붙어도 계속해요. 그냥. 그 다음에는 거기다가 액, 어, 젤게를 넣어주시고요. 젤게도 조금 우려주세요. 아니, 젤게는 나중에, 어, 아니, 아니, 그렇게 납도 하다 보면 여기 위에 뭐가 붕 떠오를 거예요. 이렇게 여기 안에 물이 있고 이 층에 액괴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위에 걸 건져내가지고, 네, 위에 걸 건져내가지고 계속 이렇게 손으로 쪼물딱쪼물딱 섞어준 다음에는 그럼 액괴가 될 수가 있고, 있어요. 액괴가 되면 거기 아래 있던 물까지 다 흡수시켜주면 완성입니다. 네. 어렵죠? 근데 이렇게 큰 통에다 해야 돼요. 왜냐면 양, 양이 많아가지고 저 천사점도 다 쓴 데에다가 했어요. 이렇게 슝! 손에도 전혀 안 묻어요. 제가 아주 만족하는 작품이고요. 네, 슝. 랩도 잘 되고 잘도 잘 흘러, 잘 흘러요. 네. 풍선도 되고요. 풍선도 되고, 네. 아무튼 이거 만족하는 작품 언젠가는 또 만들 수, 만들 거예요. 이거.
근데 손에는 약간 이렇게 좀 묻어요. 근데 다시 이렇게 해주면 떼어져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세 가지의 액괴가 있는데 여기 하나, 둘, 셋. 먼저 여기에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어제 만든 것 같아요. 어제 만들었나? 어제 만드는 것 같고요. 아무튼 이거 어제 만들었어요. 아, 어제 만들었구나. 어제 이거 엄청 따뜻했는데 오늘 날씨가 좀 추우니까 차가워졌네요. 이거 어제 엄청 따뜻했어요. 제가 손으로 만지작거려서 그런가? 아니, 물이, 물의 온도가 따뜻해서 그런가? 몰라요. 아무튼 따뜻했어요. 오늘은 차갑네요. 아무튼 이것도 제가 만족하는 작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탱글탱글. 이거 제 출저 같고요. 이건 제가 지은 거예요. 이거 그 이거 이것도 제 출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여기 풍선 불어줬다. 아무튼 이거 제 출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시멜로도 그다음 네, 제 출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이름은 레몬 몰랑액게. 그 다음에는 요건 며칠 전에 만들었던 거. 한 일주일? 아닌가? 일요일 날, 아니 토요일 날에 만들었구나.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한 오 일은 됐네요. 일, 월, 화, 수. 사 일 됐네요. 네, 사 일은 됐네요. 아니지, 이거 그 뭐지? 금요일날에 만들어서 내가 이거 약간 손 안 묻도록 굳힌 다음에는 아, 그렇게 만들었지. 이것도 제가 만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잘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늘 만들었던 거 요거. 이건 액점이에요. 이것도 마시멜로우 액점인데 이거 갖고 마시멜로우 액괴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시멜로우 액점이라고 했어요. 액괴는 아니에요. 액점이에요. 액체괴물 점토. 그러면 지금까지 이거 소개했고요. 다 제 출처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음에는 이거 만드는 영상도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저희 엄마가 영상 이거 액체괴물 그만 만들라고 해서 어 만들진 않을 어 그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안 만들라고요. 그냥 이건 액점이에요. 액, 그냥 점토니까 괜찮고요. 액체괴물 이런 거만 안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사랑이었고요. 모두 다 제, 제 출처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